그러니까 핵산.
나쁘지 않은 생각인데요?
핵산이라고 하는 거는 핵 안에 있는 산성 물질이란 뜻이야. 핵 안에 있는 산성 물질이란 뜻이고, 영어로 표현하면 핵이 영어로 nucleic, 산은 영어로 acid. 그래서 합쳐서 nucleic acid가 핵산이에요.
뉴클레오타이드라는데요?
아니, 그건 기본 번호.
핵산이 영어로 nucleic acid라고. 그 핵산의 종류가 두 개가 있어. DNA랑 RNA가 있는데 여기에 보이는 공통으로 들어간 문자가 보여?
당.
NA가 보이지?
NA.
아.
이게 nucleic acid의 약자야. 핵산이란 뜻이야 이게. 그럼 앞에 붙은 D와 R만 알면 되지 않을까? 그거는 내가 설명해 줄 테니까 잘 들어봐. 핵산도 단위체 중합체 관계가 있어요. 핵산을 구성하는 단위체 이름이 뭐게?
뉴클레오타이드?
뉴클레오타이드. 참 잘했어요. 뉴클레오타이드가 모여갖고 핵산이 되는데, 이때 뉴클레오타이드는 단위체, 핵산은 중합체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어. 자, 여기서 아이, 그 신경 끄고 니나 해. 자, 뉴클레오타이드는 그 구조가 어떻게 생겼냐면 인산, 당, 염기 구조가 있거든. 인산, 당, 염기 구조가 있는데 DNA라고 하는 종류나 RNA라고 하는 종류나 둘 다 인산은 똑같은 걸 써. 공통이야, 공통. 인산에선 차이가 없어. 근데 당부터 차이가 나. DNA 같은 경우는 뭘 쓰냐면 deoxyribose라는 걸 써. Deoxyribose. 근데 RNA는 ribose를 써. 뭔가 차이가 있으니까 이렇게 이름을 붙였겠지? 그 차이가 오른쪽에 보면 나와 있어요.
색깔이 다르네.
여기 짜자잔. Deoxyribose랑 ribose 둘 다 오각형 모형이지? 이런 걸 오탄당이라고 표현하는데, 오각형이라서 오탄당이 아니고 탄소가 5개라서 오탄당이야.
국어 수능 나왔던 것 같은데.
저게?
아니 무슨 막 사탄당 신용 막 이러면서 막 나왔.
<laughs> 준비 운동이 좀 기시네요. <laughs>
기를 좀 모아야 돼. 이 구조의 차이점을 볼래? 여기가 색칠되는 다르지?
네.
OH가 2개 있냐, OH가 하나 있냐 차이잖아. 그럼 쉽게 말하면 얘가 O가 없지. O가 없으니까 뭐라고 한 거야? 부정접두사 D를 쓰고 옥시가 oxygen에서 나온 거거든.
오.
그러니까 산소가 없다를 표현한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산소가 없는 ribose라고. 그럼 너네가 SNS를 하면은 뭘 보낸다고 그래?
DM.
DM을 보낸다고 하잖아. 그럼 뭐가 없다는 거야? M이 없.
마커.
<laughs> 미안. 아, 갑자기 문득 떠올라갖고. deoxy는 그럼 산소가 없는 건데, 그러면 그건 아니겠지, 그지?
아유,
저 찍히고 했는데
아, 나 잘 모르겠어.
아, 롤에서 너무 패드립을 하고
괜찮을 거예요?
잘 모르겠고.
다녔거든요. <laughs>
자, <laughs> 뭐 얘기하다가 이건데 얘네들의 차이점을 좀 알려줄게. OH라고 하는 건 반응성이 굉장히 큰 그 화학 부분이야. 이 화학적으로 봤을 때 반응성이 굉장히 커서 얘가 여기 부분을 공격할 수 있고 얘가 여기 부분을 공격할 수 있어. 공격한다는 뜻이 새로운 결합을 형성하려고 시도한다는 거야. 그럼 얘가 여기를 새로운 결합을 형성하려고 시도하고 얘가 여기를 새로운 결합을 형성하려고 시도를 하면 기존 결합이 끊어져. 끊어진다는 것 자체가 분해를 의미하는 거야. 근데 이게 물질적으로 굉장히 불안정한 구조야. 응? 그 활화산 같은 게 두 개가 양옆에 붙어있는 느낌? 굉장히 반응성이 크기 때문에 쉽게 부서지게 돼. OH가 두 개면. 근데 여기는 OH가 하나밖에 없지. OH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얘가 여기를 공격할 일이 없어. 화학적으로 안정한 모습인 거야 이게. 그래서 거기 보면은 deoxyribose는 화학적으로 불안정하다라고 적어놓고 ribose는 화학적으로 안정한 구조다라고 그냥 외우지 말고 느꼈으면 좋겠다. 왜냐면 OH 두 개인 게
반대로 쓰신 건데요.
뭐라고? 뭐라 그러는 거야 이 새끼. 야. 자, 안정한 구조고 불안정한 구조라고.
아니, 네, 불안정한데 DNA 있으면 안 되지 않나?
알겠죠? 자, 그럼 여기다가 안정한 DNA에다가는 이거 쓰는 게 DNA라며. 그럼 이걸 쓰는 DNA에다가는 유전 정보를 저장하는 거야. 유전 정보를 저장하는 거야. 근데 불안정한 ribose에는, 즉 RNA에는 유전 정보를 전달시킨다고. 누구한테? 이거 배웠는데.
그 핵 있었는데
Ribosome.
그
Ribosome이라고 했냐? 리보솜이라고 했냐?
라이브.
Ribosome이라고 했어?
새로 만드는 거 있잖아요.
Ribosome으로 보내는데 단백질 만드는 공장이야.
DNA 그 단백질 해가지고
Ribosome으로 이 원본을 카피해갖고 보내지? 그게 이제 RNA고, RNA 같은 경우는 그 복사본으로서 단백질 만들면 이제 분해되고 사라진다고. 쉽게 분해돼요. 한 20분 만에 분해돼. 생성되고서. DNA는 분해 안 되고. 뭐 공룡 DNA는 지금도 있잖아. 그게 공룡 RNA였으면 벌써 박살났어. 됐고요. 자, 그러면 요거 차이점 알겠지? Deoxyribose, ribose. 여기에 사용되는 염기라고 하는 게 뭐냐면 컴퓨터에다가 정보 저장할 때 우리가 이진법 쓴단 말이야. 0과 1의 문자를 가지고서 정보를 저장하지. 근데 DNA, RNA는 사진법을 써요. 문자 4개 가지고 저장하는데 문자가 아니고 물질이지. 얘는 A랑 T랑 G랑 C를 쓰고 RNA는 A랑 U랑 G랑 C 써요. A, U, G, C. T 대신에 U를 써.
하여튼 그럼 보면은 인산에 deoxyribose가 붙었고 A가 붙은 뉴클레오타이드가 있고 인산에 deoxyribose에 T 붙은 뉴클레오타이드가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하면 뉴클레오타이드 종류는 총 몇 종류 나와?
네 개.
8종류.
네?
deoxyribose에 ATGC 붙은 거, ribose에 AUGC 붙은 거.
아,
총 몇 종류?
여덟
8종류 나오는 게 뉴클레오타이드다. 만약에 핵산이라고 안 물어보고 DNA의 뉴클레오타이드 물어보면 4종, RNA의 뉴클레오타이드 물어보면 4종, 핵산이라고 뭉뚱그리면 8종이라고 표현해야 된다고. 알겠어? 자, 이젠 말할 수 있어. 여기 D가 이제 무슨 뜻인지 알겠지? 이게 deoxyribose를 쓰는 nucleic acid란 뜻이야. RNA는 ribose를 쓰는 nucleic acid란 뜻이야. 알겠어? 이미 이 이름에 다 써있다고. deoxyribose를 쓰는 nucleic acid니까 딱 봐도 deoxy, 산소가 없으면 안정하다고 그랬지? 유전정보를 저장한다고. 여기다 적어볼까? 얘는 유전정보 저장. 유전정보를 저장한다고 표현하고 RNA는 유전정보를 전달한다고 표현하는 거야. 유전정보 전달. 다음 하나 더 있어. 유전정보 전달하는 거 말고 단백질 합성에 관여한다라는 표현도 있거든. 단백질 합성에 관여한다. 이 표현을 그냥 외워도 상관은 없는데 왜 이런 말이 나오는지는 알려주고 갈게. 단백질 합성 과정을 보시면 여기 잘 나왔다. 이 그림 마음에 든다. 자, 이게 DNA야. 이중가닥으로 돼 있거든요. 여기서 RNA를 카피를 떴어. 이 카피 뜬 RNA가 일로 나온 거야. 이 RNA에 지금 이 ribosome이 붙었지? 붙으면서 단백질을 쫙 뽑는데 잘 보면 요 아미노산 하나하나를 갖고 오는 RNA가 있어. 이걸 운반하는 RNA라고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생긴 RNA가 아미노산을 이렇게 갖고 오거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생긴 애야. 아미노산이 붙어있는 RNA야. 얘가 와갖고 여기다 조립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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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 아미노산을 운반해주는 RNA인 거지. 이거는 지금까지 배운 RNA가 아니지. 그래서 운반하다가 영어로 뭐야?
Move transport.
Transfer. 그 transfer하는 RNA다. 그래서 tRNA라고 표현해. 얘를 tRNA. 이게 단백질 합성에 관여한다는 거야. 알겠어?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여기에는 지금 구체적으로 안 나오는데 리보솜 안에도 RNA가 들어있어. 그 구조와 그 기능을 도와주기 위한 RNA가 리보솜 안을 구성하는 RNA가 또 있다고. 구경시켜줄까? 리보솜 RNA라는 게 있어요.
구경만 해. 여기 보면 그림 잘 나와 있을 거야. 잘 안 나와 있네요. 만족할 만한 그림은 안 보이는군요.
끝.
뭐야? 왜 갑자기 나한테 쌍욕해?
아, 저희 다 처먹어가지고 다 먹었어요, 저는.
아, 그래. 어디? 여기 그림이 살짝 나왔는데 유튜브로 해갖고 못 키겠네. 이거는 자동 신고되더라고.
하필.
이거 하다가 유튜브를 틀. 아무튼 이렇게 그 리보솜 안에도 이렇게 RNA 조각이 들어간다고. 리보솜 자체에 RNA 해가지고 뭐라고 표현한 거야? 리보솜을 구성한 RNA, rRNA. 아, 자꾸 리보솜이라고 하네. 라이보솜.
이름이 다 바뀐 거예요?
음.
바뀌었어. 너네 교육과정으로 바뀌었어.
우리 승교 제도 이렇게
작년까지만 해도 리보솜으로 가르쳤는데 갑자기 나보고 라이보솜으로 가르치래.
저는 못했어요, 그럼.
마치 그 주찬이가 어느 날 딱 오더니 저 오늘부터 이름 바꿨어요. 주병모라고 불러주세요. 그럼 얘한테 내가 병모야 할 수 있겠니? <laughs> 야, 안 된다니까. 이게 이름 바꾸는 게 쉽지가 않아. 내가 계속 써온 게 있는데 몇 년 동안. 응? 갑자기 저 개명했으니까 이걸로 바꿔 불러주세요. 어? 주하원. 네?
어,
<laughs> 주하원 하면 되겠냐?
왜 싫어해, 씨.
어, <laughs>
되겠냐? 왜?
어?
싫어할 수 있지.
하원이가 이름을 바꿨지.
어? 내가 더 싫어, 이 자식이.
허찬이.
아, 쌤, 그것도 약간 모욕.
<laughs> 아, 싫어? 그러면 허병말.
뭐요?
야, 됐고요. 이거 봐. 그럼 이제 정리해볼게. 유전정보 전달한다는 게 mRNA 하지 마라.
네.
mRNA. 단백질 합성에 관여한다는 게 방금 봤던 tRNA도 있고 rRNA도 있는 거야.
tRNA.
이거 시험에 안 나와. 안 나오는데 이 문장으로 나왔길래 내가 거슬려서 설명해 준 거야. 이런 거기 때문에 이렇게 나눠놓은 거라고. 정답, 아, 이거 M은 뭐냐면 M은 메신저 역할을 한다 그 뜻이야.
안 적어도 되죠?
우리가 지금까지 알던 RNA. 리보솜한테 전령의 역할을 한다. 그래서 메신저 RNA라고 그래. 알겠죠? mRNA, tRNA, rRNA까지도 살펴봤고, 얘 구조를 정리하면 이제 끝이 나겠다. DNA 구조 같은 경우는 이중 나선 구조야. 이중 나선 구조. 다음 RNA는 단일 가닥이야.
어,
이게 어떻게 생긴 거냐면 단일 가닥은 그냥 이렇게 해갖고 염기들 막 배치해주면 돼. 뭐 AUGC를 쭉 배치해주면 되는데 이중 나선 구조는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꼬여 있어. 이렇게 꼬여갖고 안에 4개의 염기가 붙어있어. 꼬인 가닥마다. 이렇게 배치되어 있는 게 이중 나선이야. 두 가닥이 같이 이렇게 돼 있다고. 롤롤롤롤 이렇게. 네. 그래요.
이중나선이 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그 상보적 염기쌍이라는 개념이 나와. 여기다가 적어줄게. 상보적 염기쌍이라는 개념이 나오는데 정리만 해주면 A랑 T가 상보적 염기쌍이고 G랑 C가 상보적 염기쌍이야. 느낌으로 이게 뭔 뜻이냐면 상호 보완적이라는 뜻이야. 한 세트인데 서로가 이제 다 같이 다니는 그 세트를 상호 보완적인 염기쌍이라 그래서 상보적 염기쌍이라고 표현하는데 항상 같이 다녀. 무슨 뜻이냐면 물에다가 A를 100개 풀고 T를 100개 풀고 G를 100개 풀고 C를 100개 풀잖아? 그럼 지들끼리 자유롭게 움직이겠지. 움직이다가 A랑 T가 만나면 같이 다녀. G랑 C가 만나면 또 같이 다녀. 그런 식으로 항상 서로가 인식할 수 있고 같이 다니는 그 염기쌍이 있다고. 그걸 상보적 염기쌍이라고 하는데 이중 나선 구조가 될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원리가 뭐냐면 한쪽에 만약에 A랑 T랑 G랑 C가 있으면 그 맞은편에 T랑 A랑 C랑 G가 존재하면서 서로 붙어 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두 가닥이. 알겠어? 상보적 염기쌍으로. 이런 상태를 말한다. 근데 RNA는 그런 짝꿍 없이 그냥 다닌다고. 알겠죠? 이게 이제 왜 중요하냐면 DNA 복제에도 필요하고 RNA 전사할 때도 필요해. 그림으로 그려줄게. 그림 한번 감상해보세요. 룰룰룰루 이렇게 해갖고 하나, 둘, 셋, 넷. 이거 다 그릴 필요 없고 여기서부터 A, T, G, C, C, G, T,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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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T, G, C, G, C 라는 염기서열이 있었다고 쳐봐. 한쪽 편에 그렇게 있었대. 그럼 맞은편 가닥도 우리가 적을 수 있을까?
네.
맞은편 가닥. 맞은편 가닥을 적으면 너무 작나 글씨가. 확대해볼까? 확대 어떻게 할까? 크기 조절. 요렇게 있었을 거 맞은편 가닥 가려볼게요. 맞은편 가닥.
음.
A 옆에는 뭐가 들어가고? T, 그 다음에 A, C, G, G, C, A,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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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A, C, G, C, G 이렇게 들어가겠지.
네.
이게 이제 상보적 염기쌍으로서 이중 가닥이 된 거야. 이중 나선 구조가 된 거야. 얘를 복제하잖아. DNA 복제하려고 그러면 이 두 가닥이 효소에 의해서 이렇게 열려. 지퍼 열리듯이. 근데 바주자쿠로 보여줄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열리듯이 이게 열린다고. 알겠지? 열린다고. 그럼 열린 구조가 이렇게 되고, 일부는 붙어있는 상태에서 여기는 이렇게 열린다고. 이렇게 열린 상태에서 여기가 A, T, G, C, C, G, T, A까지만 그릴게. 다 맞은편 가닥에는 T, A, C, G, G, C, A, T 이렇게 있었을 거 아니야. 그럼 이걸 기반으로 해갖고 새로운 가닥을 카피한다고. 이쪽에 이렇게 카피를 뜨는 거야.
여기 이쪽에 이렇게 카피 뜬다고. 그러면 맞은편에 와야 될 게 TACG GCAT라고 해서 카피를 뜨겠지. 그 맞은편에도 이렇게 해갖고 ATGC CGTA 이런 식으로 카피를 뜬다고. 이게 DNA 복제인 거야. 그러니까 복제해갖고 세포 분열하면 둘이 나눠 먹는 거야. 똑같은 유전 정보를 나눠 먹는다고. 이렇게 복제하는 거야. 그럼 이번에 할 거는 복제 말고 전사를 해볼게. 복제 말고 전사. 복제 말고 전사를 한다는 거는 이거를 RNA에다 옮기는 거지, 정보를. 어떻게 옮기냐면 잘 봐. RNA가 이렇게 있으면 맞은편에 A 옆에 뭐 꽂아야 돼? DNA였으면 T인데 RNA는 아까 T 대신에 뭐 쓴다고? U. 그래서 이 자리가 U가 들어가. T가 들어가는 대신에. 그 다음에 여기가 A, 그 다음에 C, G, G, C, G, C, A, U가 된다고, U. 그러니까 요렇게 해갖고 요 가닥을 이제 누구한테 보내주는 거야? 리보솜한테 보내주는 거라고. 그럼 리보솜이 여기를 싹 읽으면서 단백질을 뽑아주는 거야. 알겠지? RNA 전사는 T 대신에 U 쓰는 게 다른 거야. 요게 이제 상보적 염기쌍이다. 거의 다 설명 끝냈고요. 밑에 종류 한번 정리하고, 요거 이미 설명 다 했어. 본래 DNA는 이중나선 구조. 밑줄 그어볼까? 자, 밑줄 그어보세요. 이중나선 구조. RNA는 단일가닥 구조. 이중나선 구조이기 때문에 얘는 ATGC에 대한 퍼센트 비율이 하나라도 나와 있으면 나머지를 다 구할 수 있어. DNA는. 왜냐면 A가 20이면 그 맞은편에 해당하는 T가 몇인 거야? 20%겠지. 그럼 남는 게 총 몇이야? 60. 그거를 얘네 둘이 나눠 먹을 거 아니야.
30.
30, 30. 요런 식으로 하나만 주어줘도 나머지를 다 할 수 있는 게 DNA 구조라면 RNA는 이중나선이 아니지.
반만.
이중나선이 아니기 때문에 개판이야. AUGC가 지 멋대로 있다고. AUGC 퍼센트가 지 멋대로. 얘가 만약에 17%, 얘는 뭐 13%, 얘는 뭐 30%, 다음 얘가 어렵다 40% 이렇게. <laughs> 알겠지? 이런 식으로 지 멋대로 있는 게 RNA인 거야. 퍼센트만 봐도 뭔가 세트가 맞춰져 있다 그러면 DNA인 걸 알아야 되고, 세트가 무너져 있다라고 하면 RNA인 걸 찾을 수 있어야 돼. 알겠냐고?
네.
이거를 얘 빈칸 뚫어서 줘. 빈칸 뚫어서 주고 물질 A, 물질 B를 주는데 물질 A의 퍼센트는 이렇게 나오고 물질 B의 퍼센트는 이렇게 준다고 문제에서. 그럼 얘는 아, 이렇게 안 준다. <laughs> 이렇게만 줘야 된다. 그럼 얘가 안 맞지? G랑 C가 안 맞지? 그럼 얘가 RNA라는 걸 판단하면 되고, 요게 누군 거야? 유라실 U인 거야, U. T가 아니고 U인 거야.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럼 밑에 deoxyribose 쓰고 ribose 쓴다. 이거 모르면은 이제 간첩. 알죠? 다음 염기로 ATGC 쓰고 얘는 AUGC 쓰는데 그 U에다가 체크하고 여기 T에다가 체크해. 이게 DNA와 RNA 차이야.
잠깐만 두고 들어가.
다음 얘는 유전정보 저장하고요. 오른쪽은 전달한다 괜찮고 단백질 합성에 관여한다 이제 무슨 뜻인지 알아야 되는데, 그지? 전달한다가 mRNA 얘기하는 거고 얘가 tRNA 또는 rRNA 얘기하는 거라고. 이렇게 됐죠? 이렇게 하면 핵산의 종류에 대한 얘기는 끝. 핵산의 합성 관련된 요 얘기만 하고서 이제 마무리할게요. 핵산 합성되는 거. 인산당 염기가 기본 구조인 건 알지? 이게 몇 대 몇 대 몇이야? 1대 1대 1이었어. 인산당 염기가 1대 1대 1 구조인데 핵산이 되기 위해서는 이게 붙어야 되잖아. 붙을 때 그 그림 한번 봐봐. 이렇게 붙는다고. 인산당 염기, 인산당 염기, 인산당 염기, 인산당 염기 붙을 때 인산이 그 앞에 있는 당이랑 연결돼. 또 그 인산이 그 앞에 있는 당, 인산이 그 앞에 있는 당, 인산이 그 앞에 있는 당. 잘 보면 아까 요 자리에는 H가 떨어져 있었지. 맞아? 그 살아있는 OH랑 반응한 거 보여? 새로운 결합? 내가 OH가 반응 잘한다고 했잖아. 새로운 결합 여기서 형성한 거야. 원래 있던 OH가. 여기 있던 OH가 새로운 결합, 여기 있는 OH가 새로운 결합을 형성한 형태라고 이게. 됐지? 자, 이렇게 핵산이 되고 나면 1대1대1의 비율이 바뀌어. 봐. 인산 하나가 당 몇 개랑 결합해? 인산 하나가 당 몇 개랑 결합해? 두 개. 당 하나가 인산 몇 개랑 결합해? 두 개. 당 하나가 염기 몇 개랑 결합해?
한 개.
이건 한 개야. 그러니까 이 그림이 머릿속에 들어있어야 돼. 응. <coughs> 그럼 설명 다 했고요. 이 DNA 구조의 특징에 대한 얘기 나와 있어. T, C, T 옆에는 A, C 옆에는 G 이렇게 있잖아. 얘네가 인식할 수 있는 원리가 여기 있는 수소결합이라는 결합을 하거든. 이게 뭔지 몰라도 돼. 나중에 고등학교 가서 배우시고, 지금 고등학생이구나. 고2 돼서 배우시고. 수소결합의 개수가 달라. GC는 3번 결합하고 AT는 2번 결합해.
AT는 두 번, GC는 세 번. 체크해 빨리. 뒤로 넘겨서. 수소결합을 GC가 많이 한다고. 그 말은 아까 DNA 복제할 때 이거 끊어야 된다고 그랬지. DNA 복제할 때 열어야 된다고 그랬잖아. 열기 위한 에너지가 어디서 많이 필요할까? GC 자리가 더 많이 필요해. 이게 이제 수소결합을 두 번 하냐 세 번 하냐에 따른 차이고, 나머지는 뭐 설명 다 한 거니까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당연히 DNA 염기서열 달라지면 저장된 유전 정보도 다르겠지. 너랑 나랑 얼굴이 다른 이유는 DNA 정보가 다르다. 뒤에 문제 한번 다 풀어볼까요? 103페이지까지.